안녕하세요. 션리 부동산입니다. 써리 클레이턴 지역의 신규 분양 타운하우스 에이버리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써리 클레이턴 지역에 위치한 에이버리는 밴쿠버 다운타운에서 사십일 킬로미터, 유비씨에서 오십삼 킬로미터, 밴쿠버 공항에서 사십칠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자세한 위치는 써리의 칠십 번 Avenue와 백팔십팔 번 Street, 클레이턴 Dog Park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의 학교는 길만 건너면 클레이턴 하이츠 Secondary School이 위치하고요. Elementary School은 팔백 미터 지점에 떨어져 있습니다. 주변의 편의시설은 도보 가능 거리에 세이브온푸드와 인디펜던트 그로서리, 은행과 스타벅스 등이 일 점 이 킬로미터 떨어져 있고요. 한인 상권인 H마트와 한남마트, 그리고 윌로우브룩 쇼핑몰이 이 점 팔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주변에 문화생활과 운동을 할 수 있는 클레이튼 커뮤니티 센터가 오백 미터 떨어져 있고요. 길만 건너면 클레이턴 파크와 클레이턴 도그 파크가 있고 육백 미터 지점에 해즐 그로브 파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Highway number 원까지 십 분 이내에 진입이 가능한 위치에 있습니다. 에이버리 타운하우스의 주변 환경 보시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게 에이버리 타운하우스의 뒤편의 모습이고요. 주변은 조용한 단독주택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에이버리는 총 스물아홉 개의 타운하우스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타운하우스 앞편에 bus stop이 위치하고 길 건너면 바로 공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에이버리의 외관의 모습입니다. 에이버리 타운하우스는 천사백오십사 square feet부터 천사백구십이 square feet으로 모두가 쓰리 bedroom에 den, 이 점 오 개의 bathroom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 세대 모두 side by side garage를 가지고 있고 일 층에 den이 있고 삼 층에 방 세 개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Show home 보시겠습니다. 일 층에 있는 den의 모습입니다. 계단 부분에 창이 많아서 계단 부분이 상당히 밝았습니다. 이 층에 위치한 화장실의 모습입니다. 이 층은 kitchen과 dining 공간과 living room, 발코니, 화장실로 구성됩니다. Color scheme은 두 가지 어두운 톤과 밝은 톤, 그 중에 밝은 톤이 선택된 모습입니다. 이 층 바닥은 모두가 laminate floor가 설치되어져 있고 층고의 높이는 나인 feet ceiling height를 가지고 있습니다. 발코니의 바베큐 hookup은 옵션으로 선택 가능합니다. 현재 거실에 있는 fireplace와 캐비넷, 장식장은 포함된 조건으로 분양하고 있습니다. 본 타운하우스는 창에 있는 roller blind가 포함되었고 fireplace 캐비넷, kitchen sink 밑에 있는 carburetor, roller blind, 모든 가전제품이 포함되었고 천장에 달려있는 lighting도 포함된 조건입니다.
가전제품은 삼성 가전이 포함되고요. 싱크대 밑에 가브레이터도 기본으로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Kitchen에 island table이 설치되어 있는 구조이고 countertop은 쿼츠 재질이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Backsplash는 타일 제품이 설치되어져 있고 삼성 가스 레인지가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에이버리 타운하우스의 큰 특징은 위치적으로 공원이 많고 학교가 가까울 뿐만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필요한 모든 옵션들이 포함된 조건으로 분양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epoxy garage, central vacuum, 알람 시스템까지 포함된 조건이고 거실에 있는 거실장과 fireplace, laundry room에 있는 countertop, lighting, window에 있는 roller blind 모두 다 포함된 조건에 분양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집안에 창문이 크고 많아서 집안이 밝고 따뜻해 보였다는 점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세탁실에 있는 countertop 모두 다 포함된 조건이고 에이버리의 heating 방식은 뜨거운 바람이 나오는 forced air system이고 뜨거운 물은 hot water tank가 필요 없는 순간 온수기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Master bedroom의 모습이고요. Master bedroom의 층고의 높이는 십일 피트고 침대 뒤편에 있는 디자인된 벽면도 포함된 조건입니다. 모든 창문에는 roller blind가 설치되어져 있어서 별도로 설치할 필요가 없습니다. 삼 층에 총 세 개의 방 중에 두 개의 방이 master bedroom처럼 높은 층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름철에 에어컨이 필요하신 분들은 별도의 옵션으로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에이버리의 분양 조건 알아보겠습니다. 에이버리는 입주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올해 삼월 말부터 유월까지 입주가 가능하고요. Strata fee는 확정되지 않았으나 이백사십 불부터 이백팔십 불 사이로 예상됩니다. Deposit은 총 십 퍼센트고요. 전매도 가능한 조건에 있습니다. 에이버리 타운하우스의 developer는 타운사이드 디벨롭먼트가 진행합니다. 에이버리 타운하우스는 이렇게 많은 풍부한 옵션뿐만이 아니라 학교, 공원, 커뮤니티 센터, 상업시설까지 모두 도보 가능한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프레이저 하이웨이와 인접하여 미래의 SkyTrain station까지 호재를 받을 수 있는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에이버리 타운하우스 분양 희망하시는 분은 전화 문의 주시면 자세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